자, 이번 시간부터는 지금까지 배운 메이저 스케일과 마이너 스케일을 코드에 어, 대입하는 어, 학습을 한번 해볼 겁니다. 자, 메이저 스케일과 마이너 스케일의 공통점을 한번 알아보고요. 또 다른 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메이저 스케일이 자, 이 번, 이 번 손가락으로 시작한다 그랬죠. 그래서 번호를 붙이면 도레미파솔라시도, 숫자로 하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래서 자, 일, 이, 자, 일, 이, 그 다음에 일, 일 바로 밑에 사, 오. 자, 다시 해볼까요? 일, 이, 자, 이 번 기억하시고요. 삼, 사, 사 번 기억하시고요. 오 번 기억하시고요. 자, 나머지 육, 칠, 팔. 자, 육, 칠은 놔두시고요. 팔. 자, 팔 기억하시고요. 제가 몇 번 기억하랬죠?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 그리고 다시 팔 번. 자, 메이저 스케일의 마이너 스케일하고 공통점인데요. 자, 무슨 말인고 하니요. 메이저 스케일이 일, 이, 사, 오, 팔. 자, 이 번호가 마이너 스케일과 똑같다는 거죠. 자, 마이너 스케일을 다시 한번 복습을 하면요. 자, 번호를 붙이죠. 일, 이, 어, 똑같죠? 일, 이. 그 다음에 플랫 삼. 삼이, 삼이 여기고, 여기는 플랫 삼입니다. 자, 일, 이, 플랫 삼, 사, 오, 어, 사, 오. 그래서 일, 이, 사, 오는 메이저라고 똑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똑같습니다. 일, 이, 사, 오는 똑같습니다. 자, 이 자리가, 자, 플랫 육, 그죠? 그 다음에 이 자리가 플랫 칠, 그리고 이 자리 팔, 팔은 똑같죠? 그래서 제가 기억하라고 했던 점, 자, 다시 한번 메이저 스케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마이너 스케일 일, 이, 플랫 삼, 사, 오, 플랫 육, 플랫 칠, 팔. 여기서 자, 결론은 뭐다? 메이저가 마이너는 일, 이, 사, 오는 똑같다. 무엇이 똑같다? 음정이 똑같다. 같은 지판, 기타 지판이 똑같다. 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았습니다. 자, 공통점은 자, 일 번 줄 바로 옆에는 이 번, 자, 번호로 이 번이죠. 자, 일 번 줄 바로 안에는 뭐더라? 사 번. 자, 자, 사 번 옆에는 오 번 줄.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오 번 줄 바로 아래는 무엇이 있다? 팔 번 줄. 자, 어, 메이저하고 마이너하고 공통점인데요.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하나의 또 룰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룰이나, 자, 어떤 음에, 자, 도를 기준으로 하면 어떤 음에 바로 앞에, 바로 밑에, 바로 아랫줄이죠. 아랫줄은 뭐다? 그 음의 사 도다. 자, 도를 기준으로 도, 레, 미, 파 가지고 완전 사 도. 그래서 자, 완전 사 도죠. 도, 레, 미, 파. 그래서 어떤 음의 기타의 삼 번 줄 위로 얘기입니다. 삼 번 줄 위로. 자, 그 기타 줄에 그 바로 아랫줄은 뭐다? 그 음의 사 도다. 하나 룰을 발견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른 것도 확인해 볼까요? 자, 개방형이 미, 라, 레, 솔, 시, 미죠. 자, 일단 이 번, 삼 번 줄 빼고, 자, 미, 라. 자, 미, 라는 미, 파, 솔, 라. 그렇죠? 완전 사 도죠. 자, 라하고 레는 뭐죠? 라, 시, 도, 레. 자, 그렇죠? 자, 레 밑에 솔, 레, 미, 파, 솔. 그래서 기타 줄에, 자, 이 번 줄 빼고요. 삼 번 줄 위로는 각 줄이 완전 사 도씩 이렇게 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발견. 어떤 줄에 그 밑에는 뭐다? 사 도다. 기억하십시오. 자, 좀 더 이번 시간에는 오 도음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 레, 미, 파, 솔. 자, 메이저 기준. 자, 일, 이, 삼, 사, 오. 자, 다른 건 놔두고요. 일, 이, 사, 오. 자, 마이너도 똑같죠? 일, 이, 사, 오. 자, 자, 오 도는 그 어떤 음에, 자, 두 칸 이동, 바로 아래 칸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아래 칸에 두 칸 이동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어떤 그 음에 이렇게 사선으로 이 위치에 무슨 음이 있다? 오 도음이 있다. 자, 그래서 도, 레, 미, 파, 솔. 이거 메이저, 마이너. 도, 레, 미, 파, 솔. 자, 솔 자리 그 음의 오 도는 마이너나 메이저, 메이저나 똑같습니다. 그 위치는 어디에 있다? 일 도 그 음의 두 칸 옆에 아래, 또는 한 칸 아래 옆으로 두 칸. 이 위치 기억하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자, 일, 이, 사, 오 바로 밑에 팔 있다 그랬죠? 팔이 일이 똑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또 하나 또 발견. 자, 팔 바로 위에는 뭐다?
여기가 팔이죠? 자, 일이죠, 일. 일도 되고 팔도 되고, 그 음의 오 도. 오 도는 어디에 있다? 그 일 도, 그 줄의 윗줄에 그 음의 오 도 음이 있다. 자, 그럼 무슨 말인고? 여기 도죠. 자, 이 도, 도, 위, 도, 도, 레, 미, 파, 솔. 오 도 음은 어디에 있다? 그 음의 위에도 있다. 솔 자리죠. 그래서 자, 정리. 어떤 줄에 바로 아래는 사 도, 그 옆에는 오 도. 자, 오 도는 또 어디에도 있다? 그 음의 위에도 있다. 자, 정리하시고요. 사 도 하나 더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 음의 위에는 오 도 있고, 그죠? 그 옆에는 어디가 있다? 사 도. 자, 사 도, 오 도, 일 도, 이 도, 사 도, 오 도, 일 도. 자, 도수 찾기 굉장히 좀 지루할 수 있는데요. 어, 계속 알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계속 지금 지판 숫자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건데, 지금 코드 기초 이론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지금, 지금까지 일 도, 사 도, 오 도를 저희가 이제 찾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요. 자, 코드는 자, 일 도, 삼 도, 오 도. 자, 도로 얘기하면, 자, 우리 C 코드로 얘기하면은 도, 미, 솔. 그러니까 숫자로 얘기하면 일, 삼, 오가 어, C 코드의 구성 음이죠. 그래서 어, 기타 지판에서 일 도와 삼 도와 오 도를 찾을 수가 있다면은 내가 코드를 찾을 수가 있, 있다라는 얘기죠. 네, 그런 훈련을 지금 기초훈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궁금하실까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일 도와 사 도와, 어, 일 도와 사 도와 오 도는 찾기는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메이저하고 다른, 다른 점이 있다 그랬죠. 음, 먼저 삼 도를 먼저 알아볼게요. 자, 도음에 도, 레, 미, 파, 솔 하면, 자, 미죠. 그래서 자, 아, 어떻게 할 수 있다? 메이저는 일 도음의 아래의 옆에, 자, 이렇게 사선으로 일 도, 삼 도, 일 도, 삼 도 이렇게 찾을 수 있다. 자, 마이너는 어떻게? 도, 일, 이, 플랫 삼. 그래서 마이너는 플랫 삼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일 도, 플랫 삼 도, 일 도, 플랫 삼 도. 자, 이렇게 일 도, 삼 도, 마이너는 일 도, 플랫 삼 도를 찾아봤습니다.
자, 플랫 삼 도가 한 줄에 있으면은 어, 기타는 두 음을 한꺼번에 낼 수가 없죠. 그래서 다음 줄에서, 자, 마이너 기준이죠. 자, 마이너 기준, 여기가 일 도면은 삼 도는 여기가 메이저 삼 도고요. 여기가 플랫 삼 도입니다. 자, 이 음하고, 자, 이 음하고 이 음하고는 똑같은 음이에요. 자, 어떻게 같다 그랬죠? 처음에 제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바로 위에는 같은 음이라 그랬죠. 자, 그 강의 했었고요. 자, 메이저는, 자, 일 도, 메이저 기준은 일 도면 삼 도는 바로 앞에 일 도, 삼 도, 마이너는 일 도, 삼 도, 플랫 삼 도입니다. 자, 마이너는 꼭 플랫이 붙어야 돼요. 일 도, 삼 도 하면은 메이저, 일 도, 플랫 삼 도 하면 마이너. 자, 일 도, 삼 도 하면 메이저, 일 도, 플랫 삼 도 하면 마이너. 자, 그래서 우리가 일 도, 삼 도를 한번 줄별로 찾아볼게요. 자, 육 번 줄 기준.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은, 자, 자, 이게 솔인데, 자, 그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 음의 삼 도 음은 어떤 거다? 이 자리. 자, 자, 플랫 삼 도는 일 도 플랫 삼 도 하면은 그 음의 삼, 마이너 플랫 삼 도. 자, 오 번 줄 일 도, 삼 도, 일 도 플랫 삼 도. 자, 사 번 줄 일 도, 삼 도. 자, 마이너 일 도 플랫 삼 도. 자, 일 도와 플랫 삼 도를 어, 찾는 거를 배웠었는데요. 자, 이제 기초 이론이 일 도, 삼 도, 오 도를 쌓는 게 코드라 그랬죠. 그래서 거의 다 왔습니다. 지금 우리가 삼 도까지 찾기 했으니까요. 다음 시간에 더 이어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삼 번 줄로 갈 텐데요. 삼 번 줄은, 자, 현재가 여기가 일 도, 일 도면은 이제, 어, 이 도가, 자, 이 번 줄이 여기가 삼 도가 아니고요. 자, 이 번 줄하고 삼 번 줄은 이제 삼 도가 차이 나거든요, 줄이. 그래서 다른 데는 다 사 도가 차이 나는데, 어, 이야기는 제가 많이 했고요. 어, 어찌됐든 이 번 줄에서는 뭔가 변화가 달라지죠. 그래서 이제 보통 이 치면은 일 도, 삼 도 해야 되는데, 이제 한 칸 이렇게 이쪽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일 도 메이저 삼 도, 자, 마이너 일 도, 마이너 삼 도. 어, 다른 거는, 자, 사 번 줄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메이저 일 도, 삼 도인데 삼 번 줄에서는 일 도 아래가 이제 삼 도고요. 마이너가 일 도, 마이너 삼 도. 이게 달라지는 부분이죠. 어, 그래서 기타가 약간 어려운 것 같아요. 자, 이 부분만 정확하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 번 줄까지, 삼 번 줄 기준 일 도 했을 때 메이저는 삼 도, 마이너 일 도, 마이너 삼 도. 이게 플랫 삼 도죠? 마이너. 자, 일 도, 삼 번 줄 일 도, 메이저 삼 도, 일 도, 삼 도, 마이너 일 도, 플랫 삼 도. 자, 이 번 줄까지 가겠습니다. 이 번 줄은 어차피 사 도 차이 나니까 똑같습니다. 여기가 일 도면은 여기가 삼 도, 마이너 일 도, 플랫 삼 도. 자, 이 번 줄. 여기가 일 도면은 메이저 삼 도, 일 도, 마이너 삼 도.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줄별로 배워봤습니다. 자, 코드라고 하는 건요, 어떤 음을 기준으로 삼 도씩 쌓는 거를 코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 기본 코드를 말하는 거예요. 제가 말하는 거는. 그래서 어, 메이저 코드, C 코드로 예를 들면 일 도, 삼 도, 오 도. 그래서 도, 레, 미, 도, 미, 솔 이렇게 쌓는 거를 코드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코드. 자, 예를 들어서 어, D 마이너 같은 경우는 자, 기본이 이제 레죠. 그래서 레, 미, 파, 솔, 라. 그래서 레, 파, 라가 D 마이너의 어떤 코드 구성음이죠. 자, 저희는 코드라는 걸 알았고요. 코드라는 것보다 어떤 음을 삼 도씩 쌓는 걸 코드라 한다. 자, 기본 코드예요. 자, 마이너도 마찬가지죠. 근데 마이너는 다른 게 뭐다? 일 도인데 삼 도가 아니고 플랫 삼 도. 꼭 이렇게 구별을 해 주셔야 돼요. 일 도, 플랫 삼 도, 오 도. 메이저는 일 도, 삼 도, 오 도. 마이너는 일 도, 플랫 삼 도, 오 도. 어, 이제 손가락으로는 이렇게 같이 부르는데 지판은 달라지죠. 자, 그 부분 이해하시고요. 이 부분을 코드라는 거는 세 가지 음을 쌓는 걸 코드라고 부른다. 그 다음에 메이저는 일 도, 삼 도, 오 도, 마이너는 일 도, 플랫 삼 도, 오 도. 자, 이렇게 코드라는 걸 배웠고요. 코드 구성음이 메이저하고 마이너 다르다라는 거. 자, 여기까지 이해하셨으면 다음 시간에는 실제 코드를 짚어보고 그 코드의 우리 구성음을 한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의 구성음을 알았고요. 메이저는 일 도, 삼 도, 오 도, 마이너는 일 도, 플랫 삼 도, 오 도라고 이렇게 어, 저희가 알았는데요. 자, 육 번 줄 기준으로 실제 근음 있는 코드를 하나씩 알아볼게요. 자, 육 번 줄 코드, 근음 있는 코드가 뭐죠? 어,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G 코드죠. 자, G 코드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잡죠. 자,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G 코드를, 코드표를 보고 어떤 노래를 부르고 이런 게 어떤 집중하셨다면은 이, 이런 방법은 어떤 기타가 어떤 흥미를 이끌어내는데 코드 잡고 노래 부르기는 좋죠. 이렇게. 근데 어, 막상 해보시면은 이게 한계가 자기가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발전이 없죠. 더 이상. 내가 코드 책을 보고 어, 코드를 찾아봐야 되고, 또 새로운 코드를 나오면은 그 코드 책을 또 찾아봐야 되고, 근데 그 코드를 치고 나서 한동안 잊어버리면은 다시 또 그 코드표를 보고 다시 또 찾아봐야 되고, 그리고 이게 응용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이런 한계점이 분명히 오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키, 어, 코드이론을 제가 준비한 것도 어, 저도 그랬고요. 어떤 한계라는 걸 느껴졌을 때 내 자신을 좀 더 업그레이드 할 수 있었던 게 이런 코드이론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어, 약간 좀 말이 길었고요. 자, G 코드인데요. 자, 자, 일 번 줄이 근음이죠. 자, 이 근음으로 어떤 코드가 이루어지면 G 마이너 코드가 될 수도 있고 G 코드가 될 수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일 번 줄 근음으로 자, 우리가 배웠죠. 삼 도는 뭐죠? 메이저니까 일 도, 삼 도죠. 그 다음에 오 도는 뭐였죠? 자, 여기서부터 자, 어떻게 됐었죠? 일 도, 삼 도고 오 도는 어떻게 됐죠? 자, 일 도면 여기가 오 도였죠? 이 부분 오 도. 자, 일 도, 사 도, 오 도. 자, 다 잊어먹으셨죠? 자, 다시 일 도, 사 도, 오 도. 근데 오 도음은 어디다? 이 부분이다. 자, 자, 이, 이 부분은 어디다? 오 도음은 자, 이 부분 사 번 줄. 그래서 자, 일 도, 삼 도, 오 도 이렇게 일 도, 삼 도, 오 도. 자, 오 도가 여기도 있지만은 사 번 줄 개방형도 오 도입니다. 그래서 일 도, 삼 도, 오 도. 자, 여기까지 배웠습니다.
자, 앞전 영상에서 G코드 육 번 줄 근음으로 하는 코드. 자, 육 번 줄, 자, 이 음이 일 도 음일 때 삼 도는 여기다. 그리고 오 도는 자, 삼 도 기준으로 자, 한 칸, 두 칸 아래. 다시 자, 삼 도 기준으로 한 칸, 두 칸 아래가 오 도입니다. 그래서 G코드라면은 일 도, 삼 도, 오 도. 이게 어, G코드고요. G 마이너 코드 일 도, 플랫 삼 도, 오 도. 자, 이러면은 G 마이너 코드입니다. 자, 어, 코드라는 거는 세 가지, 어, 실제로 두 가지 음이 한꺼번에 울리는 걸 코드라고 부르죠. 이렇게 화음이죠. 자, 그래서 자, 실제 G코드 하면은 이렇게 세 줄, 자, 이렇게 하면 G코드가 되는 거예요. G 마이너 코드, G 마이너 코드입니다. 자, 이렇게 코드라는 건 사실 어려운 게 아니죠. 자, 다시, 자, 우리가 G코드에서 우리가 배울 게 많은데요. 자, 좀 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오 번 줄 기준으로 자, 어떤 음이었을 때, 자, 삼 도 음은 여기고 오 도 음은 어딜까요? 그렇죠. 그 다음이죠. 자, 그 다음에 개방형이죠. 자, 오 번 줄 기준이 근음일 때, 자, 메이저는 삼 도가 여기고요. 자, 그 다음에 오 도는 똑같습니다. 옆으로 하나, 둘 아래니까 개방형이죠. 그래서 자, 오 번 줄 근음으로 하는 코드가 뭐가 있죠? 그죠? C 코드죠. 그래서 C 코드, 자, 이렇게 잡는 거예요. 자, 얘까지는 필요 없고요. 자, 일 도, 삼 도, 오 도 하면 C 코드예요. 이렇게. 이게 C 코드입니다. 이렇게. 자, 자, 우리는 자, 일 도, 삼 도, 오 도. 아, 참, C 마이너 코드도 해볼까요? 자, C 마이너 코드 일 도, 삼 도가 아니라 플랫 삼 도죠? 플랫 삼 도, 오 도. 그래서 자, C 마이너 코드. 자, 이건 C 마이너 코드입니다. 자, 자, 지금까지 어, 일 도, 삼 도, 오 도, 일 도, 플랫 삼 도, 오 도, 어, 좀 더 더 다음 시간에 사 번 줄까지 한번 쭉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주, 자, 사 번 줄 해볼까요? 자, 사 번 줄 기준으로, 자, F죠? 이게 F. 자, F니까 파니까 F, 자, F 코드겠네요. 자, 사 번 줄 기준으로 삼 도는, 자, 이 음이죠. 똑같죠? 자, 오 도는 어딜까요? 오 도라면은, 자, 원래는 이 자리야 되죠? 개방형. 근데 좀 소리가 이상하죠? 그죠? 자, 이 번 줄은 한 칸 움직여야 한다 그랬죠? 그래서, 자, 이 자리가 아닌 이 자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일 도, 삼 도, 오 도.
자, 이게 F 코드입니다. 자, 그러면 F 마이너 코드는 어떻게 될까요? 자, 자, 이 상태에서 삼 도만 내려가면 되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 두 개를 이 번, 삼 번 줄 한꺼번에 누르죠. 이렇게. F 마이너 코드. 자, 이렇게 잡으면 뭐죠? 세 줄을 눌리면 F, 이렇게 잡으면은 F 마이너 코드. 자, 여기서 사 번 줄 기준으로 우리가 안 것보다 메이저 기준으로는 사 번 줄 기준일 때는 이렇게, 자, 계단처럼 일 도, 삼 도, 오 도가 된다라는 사실. 마이너는 자, 이렇게 해서 일 도, 플랫 삼 도, 오 도가 된다는 사실. 자, 재밌는 사실인데 굉장히 응용이 많습니다. 계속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 시간에 사 번 줄 기준, 자, 메이저, 자, 사 번 줄 기준, 자, 일 도, 삼 도, 오 도. 자, 이렇게 치면은 F. 자, 이렇게 사 번 줄 기준으로는, 기준으로 메이저는 이렇게 계단식으로 내려간다는 사실. 자, 자, 어, 참고하시면 재밌습니다. 자, 마이너는 어떻게 됐죠? 자, 삼 도가 아닌 플랫 삼 도, 일 도, 플랫 삼 도, 오 도 하면 이게 F 마이너. 자, 좀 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줄 기준, 자, 일 도, 자, 삼 도는 어디라 그랬죠? 자, 여기가 아니고 아래죠. 그죠? 그래서 일 도, 삼 도, 이 자리가 오 도예요. 오 도. 자, 이 자리 오 도. 다시 일 도, 삼 도, 오 도. 자, 밑으로 가볼까요? 일 도, 삼 도, 여기가 사 도, 여기가 오 도죠? 자, 오 도가 같은 의미 어디 있죠? 여기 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위에 같은 음, 자, 같은 음. 그래서, 자, 메이저 기준입니다. 일 도, 삼 도, 오 도 하면은, 자, 이 음이 지금, 어, 보시면은, 라, 시, 시가 여기죠. 그래서 C 플랫이죠. 자, 영어로 하면 B 플랫이죠. B 플랫. 자, 그래서 B 플랫 키가, B 플랫 키는 어떻게 잡냐? 이렇게, 이렇게. 일 도, 삼 도, 오 도. 자, 이게 B 플랫 키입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번 시간 또, 또 해볼까요? 자, B 마이너 코드, B 플랫 마이너는 어떻게 되죠? 자, 일 도, 삼 도가 아니고, 그죠? 플랫 삼 도. 그렇죠? 일 도, 플랫 삼 도, 오 도. 자, 이렇게.
이렇게 치면 뭐다? B 플랫 마이너 코드. 자, B 플랫 마이너 코드. 자, 어, 여기서 하나 저희가 또 알 수 있는 게, 자, 이 근음이 지금 B 플랫 키인데요. 자, 자, 이 마이너가 일 도, 플랫 삼 도, 오 도가 이렇게 또 나란히 마이너에서는 또 구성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지금까지 배운 거를 이제 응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응용. 자, G 코드. 자, 일 도, 삼 도, 그 다음에 오 도. 자, 이렇게 세 줄. 자, 사 번 줄까지 쳐볼까요? 개방현. 자, 미, 라, 레, 솔이죠, 솔. 솔, 솔하고 솔하고 같죠? 자, 자, 이렇게, 어, G 코드가, 어, 자, 솔, 시, 레, 자, 솔, 시, 레로 구성됐다. 이렇게, 어, 가르치기보다는 저는요, 그냥 이 코드를 보면은 이게 일 도, 삼 도, 오 도라는 게 보실 줄 아셔야 돼요. 그래야지 코드 찾기가 되고요. 이해가 빠릅니다. 자, 좀 더 가볼게요. 일 도, 삼 도, 오 도. 자, 오 도 밑에는 뭐라 그랬죠? 자, 여기 C 코드 있을 때. 자, 어떤 음의 오 도 음은 그 줄의 위에 있다. 그렇게 말했죠? 자, 도면은 그 위에 오 도 음이 솔이 있더라. 그러면은 솔 밑에 오 도 음에는 어떤 음에 일 도가 있더라. 그죠? 그래서 자, G 코드를 이렇게 잡았을 때 일 도, 삼 도, 오 도. 자, 오 도 밑에는 일 도가 있더라. 그래서 이게 일 도가 여기 있으니까 여기도 일 도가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좀 더 가까요. 자, 솔 C는 자, 이 일 도 밑에 뭐가 있었죠? 어, 이 메이저 코드일 때는 일 도 바로 밑에가 삼 도였죠? 그래서 G 코드가 계속 똑같은 거예요. 자, 일 도, 삼 도, 오 도, 일 도, 삼 도. 여기까지. 자, G 코드 오늘이 자, 마지막 시간인 것 같은데요. 자, 어, G 코드 다시 가겠습니다. 자, 일 도, 삼 도, 그 다음에 오 도는 삼 도에서 옆으로 두 칸, 아래로 한 칸, 메이저 코드일 경우이죠. 일 도, 삼 도, 오 도고, 자, 오 도 밑에는 일 도가 있더라. 그죠? 그리고 이 번 줄, 삼 번 줄. 자, 삼 번 줄 근음일 때는, 자, 일 도 밑에 삼 도가 있더라. 우리가 여기서 했었죠? 일 도 밑에 삼 도가 있다. 자, 이 앞에 했습니다. 자, 어떤 의미든 메이저일 때 일 도, 삼 도. 여기가 일 도면 여기 삼 도. 여기도 일 도, 삼 도. 일 도, 삼 도. 그래서 자, 일 도, 삼 도, 오 도, 다시 오 도 밑에 일 도, 삼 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여기 일 도. 자, 일 번 줄은 육 번 줄하고 같더라. 자, 그래서 G코드. 자, G코드는 자, 어떻게 되어 있죠? 솔, 시, 레로 구성되어 있죠. 아주 이렇게 어, 이해하시는 것도 좋고요. 어, 물론 하셔야죠. 자, 근데 코드적으로 접근하실 때는 일 도, 삼 도, 오 도 그냥 그렇게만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그냥. 그리고 나머지를 실제로 맞는지 이렇게 한번 확인하는 스스로 그런 작업들이 필요한 거죠. 자, 일 도, 삼 도, 오 도, 그 다음에 다시 오 도 밑에 일 도, 삼 도, 그 다음에 일 도. 그래서 이게 G코드가 되는 거죠. 자, 어, 우리가 아는 G코드가 여기에도 있죠. 이렇게. 자, 앞으로 이제 응용편에서 계속 나갈 텐데요. 이 G코드도 똑같다는 거죠. 자, 미리 말씀드리면 일 도, 오 도, 일 도, 그 다음에 삼 도, 오 도, 일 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죠. 따지고 보면 일 도, 삼 도, 오 도죠. 이렇게 하이 코드지만요. 자, 이렇게 부분적으로 보실 수 있는 능력을 조금씩 키워나가시면은 코드이론이 탄탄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